어, 시골집 뜯어가지고 나온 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텃밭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원래는 블럭이 깔려져 있었는데 그 위에다가 통나무를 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는 파 모종을 심었고, 여기는 당근, 그 다음에 이거는 고추를 그냥 꺾고지 옆에 나온 그 도장지를 꽃꽂이를 해봤습니다. 잘 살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파, 요 뒤쪽에는 딸기, 딸기 모종을 심었습니다. 여기는 왜 이렇게 해놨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여기는 이렇게 다니면서 <laughs> 관리할 수 있게, 네, 이렇게 다니면서, 음, 조금 길면은 사람 손이 안 닿는 부분이 생기니까 구역도 나누고 이렇게 다니면서 관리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뭐 그냥 조그마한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여기 이제 이런 게 이제 고추를 곁가지 나지 않습니까? 그걸 고추의 곁가지를 그냥 잘라 가지고 꽂아 보시면 이파리 몇 개 따주시고 꽂아 주시면 이렇게 잘 삽니다. 고추는 꺾꽂이 해도 잘 살아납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